불의 전차는 영국의 국가대표 육상선수 에릭 리델의 실화를 다룬 영화입니다. 에릭은 천구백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서 백 미터 결승전이 주일에 열린다는 사실을 알고 출전을 포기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저는 주일에는 안 뜁니다. 하지만 자신의 주 종목 백 미터를 포기한 대신 에릭은 사백 미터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금메달을 따지요. 에릭 리델의 이러한 주일 성수 신앙은 실로 놀랍고 감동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일을 안식의 날로 여긴 전통은 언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초대교회가 일 세기부터 안식 후 첫날, 곧 일요일을 주일로 부르고 정기적 예배 모임을 가졌다는 증거는 여러 곳에서 발견됩니다. 그런데 주일을 일하지 않는 안식일로 준수했다는 증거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는 주일과 안식일을 별개의 날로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는 안식일과 주일을 따로 생각했으며 꽤 오랫동안 두 날을 다 같이 존중했습니다. 따라서 주일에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기념하고 새 창조 개시를 경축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예배 모임을 가지기는 했어도 주일에 일을 쉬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 그 단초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십 절을 보면 예배 모임을 주의 만찬이라고 부릅니다. 만찬에 쓰인 데이프논이라는 단어를 볼 때 주일 예배 모임은 오전 열한 시가 아니라 저녁 식사 시간에 이루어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성도들은 주일 저녁이 되면 각자 집에서 음식을 가지고 교회 모임에서 나누어 먹고 주의 만찬도 나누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십일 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즉 좀 여유 있는 성도들은 좀 일찍 예배 모임에 참석해서 각자가 가지고 온 만찬을 배불리 먹고 마셨습니다. 하지만 다른 성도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라고 말하는데 그는 왜 어떤 사람은 시장하다고 말한 것일까요? 이십이 절을 보면 이들은 빈궁한 자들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들은 집에서 음식을 가지고 올 만한 형편이 못 되었던 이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여유 있는 성도들보다 예배 참석이 늦었습니다. 왜 늦었을까요?
추정컨대 아마도 이들은 일을 하느라 늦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부유한 성도들은 음식도 많고 시간적 여유도 있으니까 일찍 음식을 가지고 와서 서로 나누어 먹었는데, 가난한 성도들은 늦게까지 일을 해야 했고 가져올 음식도 별로 없었으니까 예배 모임에 참석해서는 손가락만 빨았던 모양입니다. 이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크게 책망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추론을 로버트 뱅크스는 일 세기 교회의 예배 모습에서 좀 더 풍부한 상상력을 동원하여 자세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배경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사역하는 일 세기 로마 교회입니다. 저녁 예배 모임이 시작되었는데 한참 늦게 노예인 펠릭스가 친구를 데리고 모임에 참석합니다. 그가 늦은 이유는 그의 주인이 야외로 거위 사냥을 보내는 바람에 오후 내내 일을 하다가 늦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일 세기 초대교회는 주일에 예배 모임을 가지기는 했으나 오전 열한 시가 아니라 저녁 시간에 만찬을 가졌고 많은 성도들은 일을 끝마친 뒤 예배에 참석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기독교를 박해했던 로마 총독 플리니우스의 편지도 주목할 만합니다. 플리니우스는 에이디 백십일 년부터 백십삼 년까지 약 이 년간 비두니아 폰투스 지역에서 총독으로 근무했는데요. 그는 로마 황제에게 제국의 골칫거리였던 크리스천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를 문의하는 편지를 보냅니다. 그 편지에서 이 세기 초대교회의 예배와 관련하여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첫째, 그는 크리스천이 정해진 날 모였다고 했습니다. 그날은 아마도 주일이었을 것입니다. 둘째, 해 뜨기 전 새벽에 예배로 모였다고 했습니다. 셋째, 그들은 모여서 그리스도께 찬송하고 선행을 하기로 다짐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초대교회의 예배 모임의 내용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새벽 예배 모임이 끝나면 헤어졌다가 평범한 식사를 위해서 다시 모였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저녁에 애찬, 즉 공동체 식사를 나눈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통해서 일 세기에는 예배가 식사 모임과 분리되지 않았는데 이 세기가 되면 식사 모임과 예배가 분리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이 세기 초대교회는 새벽에 모여서 예배를 드린 후 헤어졌다가 다시 저녁에 식사 모임을 가졌을까요? 이는 필경 주일에도 일을 해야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루 일로 피곤할 텐데도 새벽에 모이고 또 밤늦게 모였습니다. 정말로 초대교회는 모이기를 힘썼던 것입니다.
주일에 일을 하지 않게 된 것은 콘스탄티누스 황제 덕분입니다. 에이디 삼백이십일 년 콘스탄티누스는 일요일을 쉬는 날로 정하는 법령을 공포했습니다. 그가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해서는 해석이 분분합니다. 혹자는 그의 기독교 신앙 때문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혹자는 그가 믿는 태양신 곧 솔 인빅투스를 숭배하기 때문에 사투르누스의 날인 토요일보다 태양신의 날인 일요일을 더 높이기 위해서라고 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 법령과 함께 주일에 일을 쉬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주일은 쉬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에릭 리델이 주일에는 뛰지 않습니다 라고 결단한 주일성수 신앙은 잘못된 것일까요? 주목할 것은 그가 자신은 주일에 뛰지 않는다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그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리델은 올림픽 금메달의 영광보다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신앙을 주일에 뛰지 않는 고백과 실천으로 드러냈습니다. 그러한 리델의 주일성수 신앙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귀하게 받으셨을 것입니다. 에릭 리델은 중국 선교사로 헌신하여 사역하다가 일본군에 의해서 웨이셴 수용소에 수감됩니다. 그는 수용소에서 청소년을 위한 스포츠팀을 조직했는데 청소년들이 주일에 운동을 하다가 싸우는 모습을 보고 주일에 심판을 보기로 결단합니다. 주일에 운동 경기에 참여한 것입니다. 그는 주일 성수를 위해서 금메달의 영광을 포기했으나 아이들의 화합을 위해서는 주일 성수 원칙을 포기했습니다. 에릭의 이러한 모습이야말로 올바른 주일 성수의 모범이라 할 것입니다.